초록스랑 무슨 관계신가요? 제가 짝사랑해요. <laughs> 와!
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.
아니 이건 초록스한테 전해줬어요. 내 뜨거운 마음 전해졌나요? 답장 기다린다고.
그건 안 아플 거야. 차오르고 있어. 덕광 받아줄 거지? 내 따로 있는 것 같은데?
또 얘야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달콤한 케이크.
<laughs> 와, 얘는 진짜 점수 기부당이네 아까부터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
고맙다.
좋아.
너한테 말한 거 아닌데.
받아줄 거지?
<laughs> 너한테 말한 거 아니야 임마. <laughs>
심포합니다. 제목은 신부의 마음.
감히 팀에 다수가 있는데 지금 시셀라 이 자식이 그냥 누자고가 없어요.
크림 좋아해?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술지도와 굉장히
좋아.
아군이 전장의 다수를 승리합니다.
프로토콜 프로토콜. 그렇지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? 좋아요. 우리
나이스 나이스. 역시 다수. 넣은 만큼 리워드가 나오잖아. 어? 이거 시셀라한테 포코 줬으면 이만큼 안 나왔다고. 셀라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.
이러면 누구든 넘어오겠다.
점수 제일 높은 사람한테 주는 게 맞는 거야. 이게 버거의 삶이지.
가볼까요?
식장으론 별로인 곳이랄까나.
못 잡아 이거?
정말
이게 게임이지.
좋아. 받아줄 거지?
무섭겠지? 좋아.
쟤네 아까 생나 안 쓴다고 했으니깐 제가 쓸게요.
이걸 가져가 볼까?
아름다운 선율이야.
갈매기들도 결혼했나봐.
뭐야, 뭐야, 뭐야.
이건 안 아플 거야.
아름다운 선율이야.
자,
죄송합니다.
여긴 하객들도 다 도망가 버리겠어.
환영해 주시죠. 아, 힘들어.
정말 정말 고마워. 햄버거 하나 줄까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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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누구야?
받아줄 거지? 다 같이 나눠 먹자. 웨딩백이야. 동물도 가족이 있을 텐데. 같이 나눠 먹자. 너 혼내줄게.
진정하세요.
와, 죽으란 법은 없구나.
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.
<laughs> 죽으란 법은 없구나. 야, 맛있다, 야.
이런 건 결혼식이 아니야.
야야야.
힘내주세요. 힘내주세요. 케이크 맛있겠지?
더 빠르게.
힘내주세요.
했어야 됐나?
아, 힘들어.
심하고 있어.
아름다운 선율이야.
크림이 좋아해? 나한테 푹 빠지겠지?
아름다운 선율이야.
이건 안 아플 거야.
아름다운 선율이야.
받아줄 거지?
그렇지!
먹자.
셀라도 좋았다. 셀라가 만약에 퀸 반응 못했으면 끝나는 판인데 진짜 다행이다. 해줬구나. 셀라야, 너도 해줬구나. 아, 병무님 3700점 고맙습니다. 1등하기 쉽지 않네. 방금 전에 1등 했는데 아쉽다.
좋아. 빰빰. 그만.
아, 도발이 안 들어갔네. 아, 잡았다 그래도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나이스요. 도발 심리전 좋았는데.
완료. 사는 결혼식도 있었던 것 같아.
돈 많이. 오, 깜짝이야.
사랑으로
우리 근숭이 조련사 있는데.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설지구 확인.
좋아해?
나이스!
달콤한
이거 버니스였으면 졌다.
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<laughs> 인정하긴 싫은데 이거 버니스였으면 졌겠다. 굳이 도발을 맞추지 않아도 분단만 시켜놔도 꽤나 괜찮아. 그지?
약혼 반지 같달까나.
캐리해줄 사람? <laughs> 캐리해줄 사람? 누구예요? 어디에요? 거기에요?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어디에요? 캐리해줄 사람 누구예요? 아, 이거 유스나가 투포코네. 오케이. 티나엠한테 주자.
작은 정원 같아. 옆에 좋겠어.
어? 티나엠 준 건데? <laughs> 티나엠 준 건데 왜 너가 먹어? 뭐임? 이거 모듈 뽑아야겠다. 다음 교전 좀 중요한 것 같거든요? <clears throat> 아, 이거 석갑 입고 있는 거 너무 불안한데? 석갑이 이게 value가 참 구려. 그냥 딜템이야, 이 정도면. <laughs> 탱이 너무 안 돼가지고, 이거. 하, 이거 아마 다음 교전이 좀 중요할 거예요. 저희 딜러들은 템이 잘 나왔는데 제가 템이 안 나와서. 근데 또 투원딜이라 내가 어그로가 끌릴 수밖에 없단 말이지.
넘어오겠어. 이건 힘들지도 몰라. 지금 충전 중이야. 이거면 누구든 넘어오겠어.
아, 나랑 같이 하지.
갈게.
여기. 잘 가고. <laughs> 그래 그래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맛있구나.
좋아요.
알지만 만든다.
짬통 납쇼. <laughs> 예, 짬통입니다. 어, 미갑? 미갑 괜찮다. 아, 미갑에 미솔시? 미미 어떤데, 미미.
받아줄 거지. 이건 안 아플 거야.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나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
어?
알지만
빠져, 빠져, 빠져. 제발. 아, 그냥 빠지라니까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결혼하는 날이 오겠지. 받아줄 거지. 왠지 위험한 것 같아. <laughs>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아, 미친.
얘 정수리.
이거 뭐야, 얘네. 이거 개혁가야. 아, 운석 환불 안 되나요, 혹시?
못 들어갈 것 같은 걸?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
안 아플
환영해 주시죠.
아, 이거 템 잘 나왔는데, 이거.
까나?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
살려, 살려! 아니! 뭐해, 뭐해!
전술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.
아니, 뭐해!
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. 환영해 주시죠.
뭐임?
다음은
오, 깜짝 놀랐네. 망카가 막았대, 망카가. 와, 나 뭔가 했네. 와, 씨. 개조질 뻔했어야. <clears throat> 어, 이거 버거잖아. 청구치, 그렇지!
어쩔 수
다그다이 망치 필요했거든. 쿨감 남아가지고. 나이스. 이러면 초풀템이다. 나이스, 나이스.
언젠가
아, 이거
나는 좋아.
내가 안 들어가도 되겠다, 그지? 얘네 근숭이라서 거리 안 줘야 된다.
선수님, 곧 최종 안전지대가 시작됩니다.
돈 쓰고 왔다.
땅에 낙서해보자.
내가 앞에서 라인 좀 서주고. 그렇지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도발 걸었어! <laughs>
사랑해.
상대도 금구가 없었을 만한 게 쟤네가 템이 엄청 안 좋았는데 교전을 이겼잖아 마지막에. 그러면은 크레딧이 엄청 많았을 거 아니야, 그지? 뭔 말인지 알지? 그렇기 때문에 쟤네도 이렇게 늦게 온 이유? 내가 봤을 땐 성당에서 돈을 쓰고 왔다 이거야. 어떤데? 내 말 맞지? 설득력 있지? 그래가지고 금구가 그덕 부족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어떤데? 내 말 맞지? 감사합니다. 나쁘지 않았어요. 좋았어요. 아, 1등하기 미션! 3000치즈 고맙습니다. 좋았어, 용차. 훌륭합니다.